가고 사라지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 사라져가는 골목길을 화폭에 옮겨 남기려는 사람들이 있다고 하는데요. 그들의 이야기를 들으러 춘천으로 가봅니다.
좁고 구불구불한 길, 녹슨 대문과 잿빛 시멘트 담벼락 사이로 사람 사는 냄새가 가득한 곳. 우리는 그 정감 어린 장소를 골목이라 부른다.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 나리, 나리, 너 걸렸어. 얼른 잡아, 잡아, 잡아. 여러분, 이런 놀이 많이 해보셨죠? 저는 골목에서요, 뭐 사방치기, 고무줄 놀이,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 놀이를 많이 했었는데요. 그래서 오늘은요, 소소하지만 매력 있는 골목길을 소개해 드릴까 합니다. 지금부터 함께 가보실게요.
전신주보다 높은 건물이 없는 춘천시 근화동의 키 작은 동네. 옛날 골목 풍경이 그대로 남아있는 이곳에선 요즘 특별한 전시회가 열리고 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제가 이곳에 오면요, 예쁜 전시 작품들을 볼 수 있다고 해서 찾아왔거든요.
네. 네, 네.
어떤 전시회인지 소개 좀 해주세요.
네, 그러니까 근화동을 중심으로 해서 요 근처에 있는 골목들 풍경을 15명 작가들이 일주일씩 릴레이 전시하는 거예요.
민족미술인협회 강원지회 소속 15명의 화가들이 선보이는 근화동 골목길을 주제로 한 전시회. 현재는 8번째 화가인 서숙희 작가의 전시가 진행 중이다.
그러면은 우리 선생님께서는 작품에 어떤 것들을 좀 담아내고자 하셨어요?
저는 약간 골목 중에서도 전체적인 어떤 건축의 전체가 아니고 부분 부분들 그런 것들을 주제로 했어요. 그러니까 낡은 대문, 쓰러진 담장 이런 식으로 굉장히 작은, 네, 압축된 주제로 몇 가지 해봤어요. 네.
무심코 흘려보내기 쉬운 골목 안 일상의 조각들. 그것을 담기 위해 화가는 골목과 친분을 쌓았다.
그럼 이 전시회에는 선생님의 몇 개의 작품들이 있는 거예요?
네, 걸린 건 한 20점 되고요. 화첩에 있는 게 20점 정도. 그거는 이제 주로 스케치 위주로. 예.
그러니까 어느 정도 이렇게 전시회를 준비하신 거예요?
저는 3월부터 이제 이게 전시가 이제 결정되면서 저는 일주일에 한 번씩 여기 나와서 계속 나와서 사진 찍고 정들었어요. 그래서.
<laughs> 근데 딱 이 부분이에요.
<laughs> 네. 네네네.
작품 속에서 있었죠.
네. 여기 함지박에 이렇게 파초, 아니, 부추가 이렇게 심어져 있는데 너무 정겹더라고요.
네.
우리 어렸을 때 봤던 풍경들 같고.
일상의 모습 그대로 화폭에 옮겨진 풍경들. 어쩌면 화가의 추억이기도 한 풍경들이다.
어렸을 때 골목길에 대한 추억이 어떤 게 남아있는지 궁금해요.
네, 저는 탄강촌에서 컸거든요. 그래서 그때는 탄강촌이라 아이들이 되게 바글바글했죠. 그래서 이런 골목에 나와서 늦게까지 숨바꼭질, 땅 따먹기 그런 거 하고.
담벼락과 담벼락 사이, 그 작은 공간 또한 내 집만큼 익숙한 삶의 공간이었다.
골목길 하면 빼놓을 수 없는 곳, 바로 춘천시 약사동에 위치한 망대골목이다. 이미 아는 사람들은 다 아는 춘천의 명소.
지금 제가 나와 있는 이곳이요, 망대골목입니다. 이 사진 블로거들 사이에서요, 망대골목은 유명한 명소라고 하거든요. 근데 이곳 있잖아요, 기대 슈퍼는요, 이 망대골목 중에서도 만남의 장소라고 합니다.
망대골목을 찾는 사람들 사이에선 동네 슈퍼마켓이 만남의 광장이라 한다. 물론 평소엔 마을 어르신들의 마실방이기도 하다.
망대골목에 오시는 분들은 이 슈퍼를 꼭 들른다고 하시더라고요.
예, 들려요.
이 슈퍼는 언제부터 생겼어요?
1988년, 89년 그때 생겼어요.
오, 진짜 오래됐네요.
예.
근데
한마디로 말하면 사람들 궁금증을 풀어주는 데죠, 망대가.
왜요?
망대가 뭐 하는 데인가 하고 이렇게 물어보고, 뭐 제주도에서 관광을 와도 망대는 또 찾아보고 가고, 어떤 땐 대만 사람이라고 하면서 망대가 어디, 한국말도 서툴어갖고 물어보는 사람도 있고.
<laughs> 아, 진짜?
그래서 내가 잘 가르쳐주고 있어요.
춘천 지역의 화재 감시를 위해 세워진 망대. 그 망대를 중심으로 형성된 이 마을은 현재 재개발 지역으로 선정돼 조금씩 모습이 변해가는 중이다.
골목들이 요새 없어지잖아요. 굉장히 아쉬울 것 같다는 생각이 드는데 어떠세요?
아쉽죠. 저한테는 추억도 되게 많고, 그리고 어쨌든 집이니까 이 집 주변 동네들이 조금씩 조금씩 없어지고 있다는 게 아쉽기도 하고 안타깝기도 하고 그렇죠.
망대는 우리 선생님께 어떤 의미인지 궁금합니다.
망대는 저한테 되게 오랜 친구 같은 느낌이기도 하고요. 때로는 뭐 이게 좀 거창하긴 하지만 등대 같은 느낌? 그렇죠. 뭐 오랫동안 제가 바라보고 그리고 항상 저 옆에 있었고 그런 오랜 친구 같은 듬직한 그런 느낌입니다.
언젠가 역사 속으로 사라질 이곳의 풍경을 그림으로 남기고자 하는 사람이 있다.
작가님께서는 골목길 그림을 그리고 계시잖아요. 어떤 작품전을 준비하고 계세요?
지금 이제 약사동을 배경으로 하는 약사전을 이제 지난달부터 이제 시작을 했거든요. 네, 그래서
근데 정말 많은 주제들이 있는데 왜 하필 골목길이라는 주제를 선택하시게 되신 거예요?
사라지고 훼손되는 거에 대한 아쉬움이 굉장히 크게 있어요. 그래서 좀 이 골목을 기록해야 되겠다라는 생각을 했고, 그래서 올해 약사전을 이제 기획을 하게 됐어요.
박은경 작가가 그린 망대골목의 풍경은 어떤 모습일까? 망대골목 바로 아래 위치한 작은 갤러리 카페에선 약사동 골목을 주제로 한 5 작가의 전시가 진행 중이다.
옛 추억들을 아주 기쁘게 회상할 수도 있고, 나의 지나간 봄을 상상할 수도 있고, 그래서 보따리는 가급적이면 가장 예쁘고 예쁜 문양들을 사용을 하도록 했어요. 네.
이곳을 떠날 준비를 하는 알록달록한 지난날 골목길의 추억들.
약사동 같은 경우는 어제 이제 며칠 전에 가보니까 많이 사라진 곳들이 더 많고요. 근데 근화동은 이제 재개발 지역이긴 하지만 아직은 많이 허물어지지 않은 곳들도 있고, 그래서 현재 근화동 같은 경우는 이제 볼 수가 있고, 약사동은 좀 많이 변화의 어떤 지점에 서 있는 것 같아요. 지금 현재.
언젠가 변해야 한다는 걸 알면서도 떨칠 수 없는 묘한 아쉬움. 관람객들도 그걸 느끼고 있을까?
어머니를 보는 느낌이죠. 예전에 우리가 자랐을 때, 그리고 항상 바쁘게 현대인이 살고 있지만 항상 마음속에 그려지는 동심과 같은 그런 곳이라는 생각, 그리고 항상 마음속에서 꺼내보고 싶은 그런 마음. 예.
어쩌면 사람들은 캔버스 속 풍경을 통해 각자의 골목길을 꺼내보고 있는지도 모른다.
모든 것을 다 변화하고 바꾸는 것보다는 일정 부분 지켜내고자 하는 어떤 지역의 어떤 부분들은 조금 지켜가면서 개발을 했으면 하는 그런 생각이 있어요.
다시 찾은 근화동 골목. 그런데 이번엔 손님들이 많다. 그것도 어린이 손님들. 여기서 뭔가 체험 같은 것도 하나요?
아, 네. 수업 같이 하고 있어요. 매주 토요일마다 이 근화동 이 근처의 친구들하고 같이 회화 수업하고 있고요. 회화 수업한 다음에 이 나무 목판에 그림을 옮겨서 이 그림을 다시 이정표처럼 요 골목골목에 설치할 예정입니다.
어른들만의 추억으로 가득한 골목이 우리 아이들에게도 추억 공간으로 거듭나는 순간이다.
골목이라는 것 자체가 우리 아이들은 익숙한 공간이 아니잖아요. 지금은 그냥 다 아파트 같은 데서 지내다 보니까 이 활동을 통해서 애들이 좀 어렸을 때 저희들이 누렸던 골목의 그런 정취도 느끼고 이렇게 마당이 있고 텃밭이 있고 이런 곳에서 같이 이제 옛날 집, 이 공간 자체가 오래된 집이잖아요. 그래서 이런 정취들을 같이 느낄 수 있으니까 저도 좋고 아이들한테도 그런 것들을 이해시켜 줄 수 있고 그런 면에서 저는 또 함께 한다는 부분이 좋은 것 같아요.
흐르는 세월을 거스를 순 없지만 어린 시절 재밌게 놀았던 기억, 그 따스한 온기가 우리 아이들의 가슴 속에도 계속 이어지길 바라본다.
요즘 이 춘천의 골목들이 많이 사라지고 있잖아요. 사라지고 이제 새로운 건물만 들어오는데 이제 이 아이들이 어렸을 때 지냈던 이 골목을 뭐 어른이 되면서 잊어질 수도 있고 바뀔 수도 있지만 이거를 계속 생각을 하고 그리고 그런 정서를 계속 유지하면서 마음속에 담아가면서 좀 성장할 수 있는 옛것을 기억하는 친구들로 자랐으면 하는 바람도 좀 있고요.
낡고 좁고 불편하지만 항상 돌아가고 싶은 추억 속의 장소. 투박하지만 정감 어린 골목길은 언제나 우리 마음의 고향이다.
근화동 골목을 그린 어느 날 골목전은 8월 19일까지, 그리고 약사동 골목을 그린 약사전은 8월 25일.